도착하면은 아예 먹을 데가 없더라고요. 다 문 닫아갖고 자꾸 라면 먹고 뭐 이러니까.
하와이 그거 맛있지 않나? 빅웨이브 맛있지 않나?
이게 아이 아, 그 아이스
맥, 맥주 아니야?
안 가봤어.
이게 이브.
어, 이거 안 단다. 큰일 났다. 이게 안 다. 아, 이 정도는 돼야지. 됐다, 됐다.
우와, 그거 뭐야? 거기 걸어놓은 거 뭐야? 자석이야?
이게 있더라고요. 이게 괜찮더라고요. 가볍고.
근데 야, 자력이 좀 약할 것 같은데?
자력은 없어요. 그냥 거는 거예요. 이렇게.
아, 거는 거야? 어,
새 발톱처럼. 자, 어떻게?
묵지, 묵지,
묵지!
오케이, let's go.
역시 예상대로.
파이팅.
파이팅.
이거 어, 어디다 어디다 걸어요?
네, 여기다 걸면 돼.
아, 여기다.
근데 이게 한쪽이 안 될 수도 있어서 아마 제 목소리만 들어가거나 상현이 목소리만 들어가.
네.
가시죠. 내가 녹화 버튼을 눌렀나? 아, 상현이 어디? 포?
저 포 한번 하겠습니다.
포 먼저. 오케이.
공을 좀 쳐봐야 돼갖고.
네, 포에서 많이 쳐보세요. 네. 투마요. 마투.
서브, 서브. 아. 안녕하세요.
오, 안 보여. 네. 뭐가 좋아? <laughs> 아, 깔끔해.
오.
역시 덕우 형.
서브가 저렇게 딱 길게 나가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이 자세에서 이걸 연습하라는데. 왼쪽 어깨 돌리는 거. 아, 많이 낀다. T, T, T. 오, 나이스.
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먼저 하시죠. <coughs> 파이팅! 아이고, 아이고.
자, 화이팅, 화이팅! 가자! 어, 화이팅!
<laughs> Young generation 화이팅.
<laughs> 안녕하세요.
Second. You out.
가자.
Let's go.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아, 야.
오.
Sorry, sorry, sorry.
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너무. 그냥 칠걸. Open the court. 좋아.
오!
아이고, 아이고.
오!
아, 서브 좋았다.
오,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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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Never, never. 서브 좋았다, 서브 좋았다. Nice 서브! 히! Second. 몸쪽으로 휘는구나. 됐어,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아, 미친 커버. 미커, 미커.
Nice. 가자!
알로아, 알로아.
아, 나이스, 나이스. 무빙 좋다. 무빙 좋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보람 있다.
<laughs>
Thirty all. 괜찮아, 있어, 있어.
아, 짧다. Nice.
오케이. 확인!
오, nice 커버, nice 커버.
허이, 허이, 허이.
아이고, 얇네, 이게.
그, 어차피 뻔한 거, 코스는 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Thirty forty. Second, second. Forty요. 아이고, 아이고.
짜스, 짜스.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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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하자, 하자.
마리, 마리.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우, 안 보여.
유. Nice. 유. 오케이. 유, 유. 유. 준비.
아, sorry, sorry.
아하.
아, 아, 한 번 더 갔어야 되는데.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안 치고 거기서. 아, 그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루면 안 되는데, Sorry.
아, 이거 내가 갔어야 되는데, sorry, sorry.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어, 안 보여.
유, 유, 유. 유.
아이고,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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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아, 이 주 만에 치니까 이거 죽겠네.
방금 전까지 잘했다고.
<laughs>
쳐다보니까 안 되잖아.
한 경기 했어. 오늘 대, 대기가 너무 많아서.
후리 후리. 몇 대 몇이야? Thirty? All?
비올.
피올? 오케이. 어. 으이.
아, nice.
으이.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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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왜 이렇게 날 싫어해? Thirty all. You, 짧아. 오케이, 오케이, 준비. 어허. Let's go, let's go. 지금 forty thirty잖아요.
네, 포서.
어, 포서. Forty thirty. Forty thirty.
어우.
짧다. 아, 준비. 아야, 씨. 됐어. You. You. 오케이. 오케이.
야, 일로 뺄라 한 건데, 씨.
오케이, 오케이. 두 개, 좋다.
네.
영둘.
안녕하세요.
You. 아, 야, 야, 야.
아우, 발이 안 가네.
이렇게 했을 때.
아, sorry, sorry, sorry.
Never, never, never.
앞으로 못 갔다.
생각보다 죽어버렸네, 공이. 에? 세요! 안 돼, 안 돼. 아, 오케이. 아, 길어. 너 뭐야? 아, 너무 힘이 들었어.
까비, 까비. 좋았는데, 좋았는데. 까비. 싱.
싫어요.
<laughs>
<laughs> 견뎌내. 오케이, second.
아이고.
어우, 씨, 늦네.
하와이, 하와이, 리턴, 까비.
아, sorry, sorry.
Never, never. 쳐봐야 이게 휘둘러 봐야 돼. 아씨.
오. 오케이. 아, 리턴, 리턴.
뭐죠, 뭐죠? 피, 포피, 아, 게임이에요?
아, 게임? 오케이, 오케이.
아니, 맞아요? 피포 아니고요?
그치.
러브였어요? 아, 오케이.
<laughs> Two one.
이상한데? 오케이. Two one이요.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아, 안 보여, 씨. 아. 됐다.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씨. 큰일 났네. 소리요. 러피! 안녕하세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와.
와. 와.
뒤에서 소리 너무 크게 냈어요.
<laughs>
Love thirty. 다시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자, 화이팅!
살짝 잘못 맞았지만. 에이, 감사합니다. 피했어! 아씨, 깜 아씨, 너무 안 보여. 아, 미치겠네. 어떻게 해야 되지?
안 보이긴, 안, 보, 안 보이긴 해, 저거.
게임 아니잖아요. 피포. 오케이.
자, 화이팅!
아니, 아니, 아니. 일단 해볼게요. 됐어. 아, nice! Nice 좋았다.
아우.
Nice 좋았다. Thirty forty 하나만 더.
하나, 하나.
Make deuce.
Make deuce. 화이팅, 화이팅!
파리. Thirty forty. 아씨, 근데.
Lucky, lucky.
Good 서브, good 서브.
No head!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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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가자, 가자, 화이팅, 화이팅!
아, 화이팅. 예. 눈뽕 의식하지 말고 공만 보자. 앞쪽으로. 아이씨, 짧아. 오케이.
헤이!
고모!
아자!
가자. 와, 이거 너무 빡센데? 옷게임하고 바꿀까? 우리 거 아닌데? 이거 하고 바꿀까요? 한 달 해보고, 일단 한번 해보고.
어, 뭐 상관, 상관, 예,
<laughs> 해, 이거 한번 해보고요. 홀수로 바꿔야 되니까.
예. 일, 삼이요!
네, 일, 삼. 됐다. 좋다. 유, 천천히. 오케이, 준비, 준비. 됐어, 있어. 마이, 유. 오케이, 준비. 유. 유. 마이.
나이스.
아이씨. 아이씨.
죄송합니다. 아, 미안 미안 미안.
아니야, 내봐, 내봐.
야, 여기서 내가 이거 했는데 이렇게 오면은 위험하잖아.
근데 했잖아요. <laughs>
알아서 피해야지.
알았어, 알았어. 아. 아니야, 내봐, 내봐. 상당히 좋았는데, 아, 그냥, 그냥 뭐 할 거랬어. 오케이, 럭키.
첫 번째 거 넘어갔잖아.
형, 너무 간 거 아니에요? <laughs> 너무, 너무 많이 간 거 아니에요?
내가 넘어갔어.
럽, 피올.
피오리야!
우리가 이렇구나, 하나. 맞나? 맞다, 맞다. 오케이, 세컨. 오. 오케이, 오케이.
아, 어, 나이스 스트로크.
하이!
가자. 스트로크 좋다. 근데 성욱이 형이 왼손이라서 의외로 각을 내면 많이 빠지네.
예. 예.
두 번은 정도인가? 한 번은 정도인가?
팔! 하나 정도.
피써? 으야, 씨.
와, 서브가, 서브가 너무 좋았어.
어, 계속 미리 움직이면 안 되는데. 오케이. Thirty all, nice 서브요.
아이.
됐다. 유 짧아. 오케이.
나이스 빨리.
오케이. 아, 스위치 좋았다.
가자.
우리 룬샷방에서 존나 떠든 그거. <laughs> 허리.
아니, 아니.
가, 가. 어, 이따 가봐. <laughs> 유, 유, 유. 그대로, 자리 그대로. 유. 자리 그대로. 준비. 아이고, 됐어. 준비, 준비.
어, 쏘리, 쏘리.
있어, 있어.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좋았다, 좋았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곧 교체하지 말죠.
예.
근데 조금 지금 부담되면 바꾸고.
<laughs> 어, 괜찮아, 괜찮아요. 그냥, 그냥 할게.
마주치는 라켓이. 오케이. 네, 사 일. 아, 까비. 아웃. 오케이, 오케이.
자, 가자, 가자.
에이. 서브 좋다. 깨끗하게. 아이고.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전의를 노린다? 오케이. 와우. 와! 미쳤다. 하와이 대폭발. 하와이 화산 폭발 스트로크. 알로하 서브. <laughs>
어우, 왜 이래.
까비. 유. 짧다. Good shot. 아!
와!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나 장난이야, 장난. 아, 까비야. 근데 있었어도 어려웠겠다.
아, 어쩔 수 없었어. 예, 예, 너무 낮았어.
쉽지 않았겠다. 알았어요. 알았어요. 뭐지?
아우.
지금 피, 서피? 피스, 피스. 유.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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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까비, 까비, 까비. 드릴게요. <clears throat> Thirty all이죠, 지금.
네.
에이. 아, 근데 스트로크 좋으니까 그냥 들어가도 되는데, 내가 생각해보니까.
아니야, 아니야.
자신 편하게.
좀 길게 밀어볼게.
예, 편하게. 자, 길게. Thirty all.
아이고!
아, 가 있을걸.
아, 죄송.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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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내가 구경하고 있어.
아, 이걸 깍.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게임, 게임.
쏘리, 쏘리. 뿌리 깊은 나무는 안 흔들리는데 뿌리가 없네. <laughs> 인사하고 드리는 게 잘하는 분들은 인사하고 드리더라고요. <laughs> 예? 이사? 아, 넷, 둘, 넷. 어.
오케이, 화이팅!
오케이! 중요해. 여기가 중요해요. 이사 중요해요.
오케이, 오케이.
따자하오. 까비, 까비, 까비.
아니, 왜 이렇게 리턴을 이상하게 하냐?
오케이, 오케이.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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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루틴으로, 평소 루틴대로. 비롭! 폴! 아, 오케이. 준비. 오케이. 와, 준비하고 있었다.
응, 일로 칠 것 같았어.
준비, 준비. 준비, 준비.
가자!
조금 그 어떤 덕우 형의 눈빛과 <laughs> 이 스탠스가.
다리가 일로 가 있어.
그러니까. 피올!
아, 리턴, 리턴.
Five all.
아, 원래 리턴 잘했었는데.
편하게, 편하게. 연결, 연결. 폴! 까비. 공 두 개. 오케이, 준비. 짧다. 아, 예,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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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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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늦었다, 늦었다. 앞에서 끊어야 편한데. 오케이, 서피. 이!
하이!
아. 짧다. 확인!
럭키, 럭키!
와, 씨. 아, 좀 위험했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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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신 없게 쳤는데. Thirty all! 오케이, 오케이. 일단 넘겨야 돼, 그래도.
아, 보고, 보고. 하나씩.
Thirty all!
와. 아이고, 아이고.
아, 리턴이. Sorry, sorry, sorry.
아, 아이고, 아이고.
아, 리턴 왜 이렇게 이상하게 하지?
Forty, thirty! 짧다. 오케이. Four! I'm four, you four.
오케이. 리턴 한번 해보자, 리턴.
오늘 일과 중에 제일 중요해요. 캘린더 등록해야 될 수준이에요. 볼! 오케이, second. 했어, 돌아왔어. 왜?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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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플레이 해야지요.
응.
공도 잘 들어왔고.
잘 들어왔는데, 서브가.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 정도로 중요한 포인트였어.
그쵸, 그쵸.
벽에 부딪힐 줄 알았어. 애 다칠까봐 걱정했는데.
아.
<laughs>
내가 너무 서브를 과하게 넣었나?
형의 휴머니즘이 때로는. 오이, 오이.
너무 인간적이었네.
Let's go, let's go. 깜짝 안 된다 그랬어. 오이 드릴게요. 아. 오케이, 준비, 준비, 준비. 있어, 있어. 준비.
아웃, 아웃. 가자!
헤이.
Nice 로브!
하나 더, 하나 더. 흐름 왔을 때 노 저으시죠. 필요. 아, 야, 자신 있게. Second. 아, 씨.
아, 좀 나왔다, 좀.
아, 좀만 힘 빼면 되는데, 좀만. 좀만 깎아서. 아.
Nice 로브였는데, 아.
까비, 까비.
자, 화이팅, 화이팅!
아리! 즐겨, 즐겨.
오케이, 오케이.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어. Five all. 아.
아, 좋았는데.
아니야, 아니야. Sorry, sorry. 다시, 다시. 아이씨.
아, 좋았는데. 까비, 까비.
Sorry, sorry. 다시.
자, 화이팅, 화이팅!
아니! 피써! 됐다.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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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아, sorry, sorry, sorry.
까비, 까비. 다시. 한 포인트만요. 아, 왼손 포발, 포발리 좋으시네.
Ready를 못했어. 아.
예, 피포!
좋아, 이거 몰라. 동훈 역전 포인트 오 대 이.
아이씨, 아니다. Second.
됐다.
레디, 좋아, 온다.
좋다.
됐어, 레디, 온다, 왔어.
준비. Wow! Nice, nice.
가자!
오케이. 이거 딴 걸로 큰 의미가 있다.
자, 하나, 하나, 하나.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지만 배고파요.
어, 거기 밑에 있어요. 초록 의자 밑에.
오케이.
자, 화이팅, 화이팅!
홀! 홀! Thirty, forty. 아씨. 오케이. 테스트!
됐어.
아, no head구나. <laughs> 인사하러, 인사하러 왔어.
노해줘, 노해줘, 노해줘.
인사하러 왔어. 죄송해요.
Back, back, back. Back이래, 백. 아, 화이팅!
오케이. 백.
Back, back, back. 저기야, back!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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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운동 좀 하자.
제 루틴이에요, 루틴. 이렇게 돌아가는. <laughs> 오케이, no head 매치!
아, 쏘리.
오케이, 괜춘. 아, 준비, 준비. 아, 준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괜찮, 괜찮.
아, 좀 빠져있을 걸 했다.
와, 이거는 좀 럭키다.
네.
먼저, 먼저.
야, 이거 따면 진짜 몰라.
삼 호! 네.
아, 씨.
아니, 괜찮아, 괜찮아. 잊어버려, 잊어버려. 그렇게, 그렇게 어렵다는 생각은 안 들어, 사실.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유 짧아. 레디? 유. 아.
굿빨리. 요거지, 요거지.
자리만, 위치만 생각하면서 편하게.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한 포인트 시작. 우리 거만 하면 될 것 같아.
기다렸다가.
어이씨, 왜 이렇게 작아. 오. 마이. 그냥 쳐야 돼.
나이스 코스.
이건 그냥 쳐야 돼.
와, 코스 좋다, 진짜.
화이팅. 오케이, 두 개. Thank you, thank you.
아니, 이거는 딱 여기다 싶었는데도 불구하고 공이.
그냥 더 시원하게 맞아야 되는데.
됐다. 준비, 준비. 유, 유. 유, 짧아, 짧아.
제발, 제발.
오케이. 와, 나이스 커버. 솔직히 한 게 없다.
가자. 아니야, 아니야. 자리를 너무 잘 잡아줬어.
예. 러포리 매치.
한 발만 더.
우와.
아, 제발 뚝, 제발 뚝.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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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아, 까비, 까비.
아, 조금, 조금 방심, 조금만.
괜찮아, 괜찮아. 까비, 까비.
오케이, 다시, 다시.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한 번만 더. 한 포인트만 더.
다시 매치. 아, 오케이, 좋다. 유.
아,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아니지, 아니지.
한번 마음 놓고 들어가 봤네.
Nobody no.
Thirty forty!
못 채네.
좋다, 좋다. 이 여행이 종료되었습니다. <laughs> 인...
예.
얘만, 얘만 지금 게임 안 끝났어.
지금 착륙했습니다. <laughs>
<laughs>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인천공항.
<laughs> 아.
아, 아깝다. 내가 아까 내 서비스 두 번째 내 서비스 땄어야 되는데. 아, 멍청이.
아이고, 아이고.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어.